다음 값을 구하여라. 지금 문제들에 보면 루트 안에 제곱수가 있는 꼴이 많은데요. 이것은 x제곱은 a제곱의 근 중에서 0 이상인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에서 이 플러스를 취한 것입니다. 따라서 루트 a제곱은 a가 0 이상인 경우 그대로 a로 나오지만 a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a가 나옵니다. 그래야지만 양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루트 a제곱은 절대값 a와 같습니다. 그래서 1번 문제를 보면 마이너스 루트 3의 전체 제곱, 루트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이므로 마이너스 3의 절대값, 그리고 루트 3의 제곱도 3의 절대값이 되어서 0이 됩니다. 2번 마이너스 루트 9의 제곱은 마이너스는 제곱해서 플러스가 되고 루트 9끼리 곱하면 9가 나옵니다. 3번은 루트 6의 제곱은 역시 절대값 6이 되고 마이너스 루트 6의 제곱은 6이므로 0이 됩니다. 4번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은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이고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은 3, 루트 3의 제곱은 절대값 3, 루트 16은 4가 되므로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4, 13이 됩니다.